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
야, 조금씩 조금씩 올려야지. 이렇게 많이 많이 올리면 어떡해. 야, 너 재수 없으면 약불에도 태워 먹는 게 이 세상이야. 어떻게 그걸 알아야 돼. 야, 감이야, 감.
저 새끼들 얼마나 먹었어?
한 이십 근쯤 되는 것 같은데.
쟤들 얼굴 좀 보자.
어, 죄송합니다. 아이고, 고생 많으십니다.
아니, 얼마나 먹었다고 보재.
어이 젊은 친구, 이 돼지라는 게 말이야 지방기가 좀 세거든.
아니, 이십 근도 안 되는 푼돼지에 무슨 지방기가 있겠습니까?
어이 무성아, 정식으로 고기 한 판 붙어드려야지.
아이, 저 오늘은 시간도 없고 당최 제가 위가 작아서 <laughs> 다음에.
얘들아, 저분이 위가 작으시단다. 뒤 가서 위 좀 키워드려라.
아니, 아닙니다. 좀 위 큽니다. <laughs> 잠시 화장실 좀.
저기 저 우리 혹시 어디서 봤던가?
기억 안 나?
혹시 이마트 지식 코너?
지랄하네.
그래, 죽으려면 돼지 불알을 못 먹겠냐. 그 곽철용이 그 새끼는 그 저 저 저 뭐랄까 그 아주 유명한 그 그 그 그 어 시, 시, 씹새끼? 어이, 어이, 야 이거 봐 이거 봐, 오줌 묻었잖아. 이거 재수없다는 정도거든.
닦어.
에이씨, 너 뒤돌아서 나가면 절규인 줄 알고 있어. 너 그 문 열고 나가면 단식인 줄 알고 있어. 야, 고니야, 고니야.
못 먹어.
회장님, 제가 고기 여섯 판 먼저 먹었습니까? 일곱 판 먼저 먹었습니까?
여섯 판.
이제 일곱 판 넘어갑니다.
에이, 콜라가 씨앗이도 안 돼 있어. 잠깐만. 왜 주머니에 소리가? 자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 이 새끼야!
어? 소화제 내 소화제? 어쩐지 잘 먹더라고.
아니 아니 아닙니다 회장님. 그 소화제가 나올 리가 없습니다.
아! 주머니에 소화제가 나왔는데 개소리야.
아니 왜 그래 이 새끼야.
내가 이 새끼 주머니에서 소화제 꺼내는 거 봤어 못 봤어? 이 새끼 샐러드 먹여도 되지?
야, 이 개새끼야!
이 돼지도 한돈 아닌 것 같은데 내가 감정 한번 받아볼까? 정육점 가서? 천하의 밥초령이도 사기고기 판다고 사발 한번 풀어줄까? 내가 이 새끼 샐러드 먹여도 불만 없는 거지? 어? 형 잡아봐. 가만히 있어.
야, 이 개새끼야!
덮개 문다. 힘 빼라. 샐러드 들어간다 이 새끼야.
어이, 그만하지. 밖에 고기부터 챙겨. 어이, 젊은 친구. 비만답게 행동해.
그럼 이 고기는 제가 먹겠습니다. 비만답게.
너 보름 뒤에 다시 와.
어이 탈모 양반, 너 내가 소화라도 시켜야지. 못 먹고 다니면 속쓰린 밥이라며?
니 송파구 단식원? 저 새끼 더 쪘네, 씨.
내가 원래 배돼지에 기름이 좀 많아.
아이고, 똥 싸고 있네. 배돼지에 기름 없는 놈이 어딨냐? <laughs>
광렬이 형은 어떻게 하실 겁니까?
내가 고기 뷔페 사장을 열일곱부터 시작했다. 그 당시에 시작한 놈이 백 명이라 치면은 지금 나만큼 사는 놈은 나 혼자뿐이야. 내가 어떻게 이 자리까지 올라왔느냐? 스시 무한리필 제끼고 소고기 무한리필 보내고 고기 굽다가 태워먹는 알바생들 다 죽였다. 어이, 고니야,
예.
이거 감자 한번 찔러봐라. 다 익었나 보게.
예.
예. 회장님, 목이 막히실 것 같습니다.
사이다는 문어 줬냐 이 새끼야? 너 뭐야 이, 이, 이.
You crazy mother.